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에베소서 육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를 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목사님 나오셔서 사탄으로부터 승리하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언제나 우리에게 주의 말씀을 들려주셔서 영생의 길을 가게 하시고 그 길을 따라가며 우리에게 좁은 길이라 할지라도 끝까지 믿음으로 인내하고 주님 앞에 이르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승리케 하시는 생명의 말씀을 들려주시고 우리가 이 세상을 이기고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미국 광야 지대에 방울뱀이 살고 있는데 그 방울뱀이 사냥하는 그 방법이 아주 특이하다고 합니다. 특별히 다람쥐를 잡아먹는 데에 특별한 방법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먼저 꼬리를 흔듭니다.
이때 나무 위에 있던 다람쥐가 그 소리를 듣고 호기심이 발동하여 소리나는 곳으로 내려다 봅니다. 그 순간 그 방울뱀과 눈이 딱 부딪히는 순간에 다람쥐가 겁을 먹고 떨 때 독사는 아래에서 입을 쭉 벌리고 기다리면 됩니다. 그러면 이 다람쥐가 두려워서 비실비실 중심을 잃고 나무 아래로 떨어지고, 이때 이 방울뱀 독사는 치명적인 독을 가지고 그 다람쥐를 한꺼번에 꼴까닥 하고 삼켜버린다. 제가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대단하다. 눈만 봐도 그냥 겁을 먹고 벌벌 떠는 그런 뱀도 있구나. 인간이 죄의 함정에 빠지는 것도 이와 같습니다. 먼저 인간은 소리의 유혹에 달려듭니다. 달콤한 소리, 그럴듯한 소리, 나를 현혹하는 대박의 꿈, 가슴 설레게 하는 음성에 귀를 기울입니다. 그러다가 이를 눈으로 확인하고 싶은 욕망을 갖게 되고, 눈이 욕망의 대상에 탁 고착이 되면 자기도 모르게 그 대상에 이끌려서 죄의 덫에 걸리고 마는 것입니다. 하와는 마귀의 속삭임에 현혹됩니다. 창세기 삼 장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더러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하고 뱀이 하와에게 묻습니다. 그때 하와가 대답하기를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실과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하고 대답을 합니다. 하와는 마귀의 속삭임에 현혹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제멋대로 해석을 해버립니다.
사탄이, 사탄의 부추기는 말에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욕망대로 가감하며 선악과를 따먹고 말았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말씀을 하실 때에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는 먹지 말라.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하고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하와는 거기에 하나님의 말씀에 덧붙여요. 만지지도 말고 보지도 말고 만약에 따먹으면 죽을까 하노라. 정녕 죽는다고 말씀하셨는데 죽을까 하노라 하고 자기 멋대로 해석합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도 하와와 같이 자기 멋대로 해석하고 하나님 말씀을 덧붙이기도 하고 가감하기도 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바르게 듣고 이행하지를 않습니다. 일단 죄의 덫에 걸리게 되면 그 죄의 덫에서 빠져나오기가 매우 어렵고 그래서 많은 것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주님의 말씀대로 진리를 따라 살고자 할 때 우리 주위에는 항상 마귀의 위험과 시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위기의 순간에 내가 붙잡아야 할 하나님의 지혜는 무엇일까? 사탄은 항상 나의 약한 곳을 공격합니다. 제가 아침에 물고기가 낚시에 걸려있는 지렁이를 단번에 삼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유튜브에 보면 고기를 잡는 방법이 다양하게 나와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고기를 쉽게 잡을 것인가? 그리고 어떤 무기를 가지고 고기를 잡으면 많이 잡을 것인가? 그러니까 고기를 잡는 데 있어서도 그 고기의 습성을 잘 파악을 하고 그리고 고기가 있을 만한 장소를 잘 알아서 아주 그 고기가 잘 미혹될 수 있는 미끼를 던져서 단번에 잡아낸다는 겁니다. 그게요, 인간도 고기 잡을 때 그렇게 지혜를 써서 다양한 방법과 다양한 무기를 가지고 고기를 잡아요. 그런데 사탄은 하나님의 백성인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혼을 사냥하는 데 있어서 그냥 할까요? 아니에요. 이제 마지막 때가 가까웠으니까 사탄이요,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을 빼앗는 일에 얼마나 지혜로운 방법을 쓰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사탄의 공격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그 공격을 막아낼 수 있으며 사탄에게 미혹당하지 아니고 유혹당해서 우리의 영혼을 멸망의 길로 가지 않도록 지킬 것인가 하는 것이 우리가 정신 차리고 알아야 됩니다. 하와는 모든 것이 부족함이 없었어요. 동산에 있는 각종 실과는 임의로 먹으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마음대로 보고 보는 대로 그냥 먹고 싶으면 너희들이 마음대로 먹고 즐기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는 먹지, 과일은 먹지 마라. 먹으면 정령 죽으리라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하와가 늘 동산을 거닐다가 중앙에 있는 실과를 볼 때마다 탐욕스러운 눈으로 봤을 것 같아요. 아유, 저거 먹어야 돼. 저게 어떻게 생겼을까? 먹고 싶은데. 그런 탐욕적인 눈으로 그 동산 중앙에 있는 실과를 바라보고 있는 하와를 사탄이 보고 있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그냥 아무렇게나 살고 어떤 모습으로 살든지 사람이 안 보면 하나님도 안 보는 것처럼 착각하고 살아요. 그런데요, 우리가 죄를 지으면 딱 세 사람이 알아. 사람이라고 좀 죄송한데 표현하려고 그렇습니다. 먼저 내가 알아. 그러면 누가 알아요? 사탄이 알아. 그 다음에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알아. 절대 속일 수 없어요. 근데 사탄은 우리가 어떤 약점을 가지고 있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다는 겁니다. 낚시꾼들이 물고기를 잡을 때 그 낚시 고기의 습성을 알고 거기다가 공략을 하듯이 사탄이 우리의 약한 약점을 알고 공격을 하는데 너무너무 지혜롭게 공격을 한다는 거예요. 사탄이 우리를 너무 잘 알아.
하나님께서 우리의 속사람을 아셔요. 생각을 아셔요. 근데 사탄도 우리 약점을 알아요. 그걸 어떻게 안, 창세기 삼 장 육 절에 보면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실과를 따 먹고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하와가 늘 지나다니면서 동산에 있는 각종 실과를 맛있게 먹으면서도 탐욕스럽게 동산 중앙에 있는 실과를 보았다는 겁니다. 그걸 사탄이 알았어요. 그래서 그 약점을 사탄이 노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귀들이 대회를 열었답니다. 그래서 사탄 대장이 어떻게 하면 사람들을 미혹해서 그들을 죄에 빠지게 할까 하고 회의를 열었는데 한 마귀가 말했습니다. 저는 하나님이 안 계신다고 다 돌아다니면서 얘기하겠습니다. 그러나 사탄 대장은 그거는 오래전부터 써먹은 건데 그 방법으로는 안 된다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또 다른 마귀가 저는 돌아다니면서 천국과 지옥이 없다고 말하겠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죄를 많이 지을 것 같습니다. 그러자 사탄이 웃으면서 안 그래도 어리석은 자들은 천국과 지옥을 믿지 않는다네. 그러니까 그런 방법 쓰지 않아도 어리석은 자들은 다 넘어지게 돼 있어. 그러면 고난과 고통을 더 많이 주겠습니다. 고통을 주면 그들이 그 고통을 경기, 견디면서 순교했다고 더 자랑할 거네. 그때 고참 마귀가 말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예수 믿어. 죽기 전에 예수 믿으면 되잖아. 그러니까 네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해. 즐기고 싶은 대로 다 즐겨. 세월이 지나면서 그들이 죄를 많이 짓게 될 것이고, 그러면 자연적으로 우리들의 부하가 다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사탄의 덫에 빠지지 않고 사탄과의 전쟁에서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충만해야 할 것을 말씀합니다. 마귀가 교묘하게 올무를 놓아도 말씀을 마음속에 잘 간직하고 있으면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함으로 성령께서 주시는 분별의 영으로 즉시 거짓을 분별하고 사탄의 미혹을 물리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해야 돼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라고 말씀합니다. 또 에베소서 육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에 보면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곧 성령의 검이 되어서 사탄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한 가지 조심할 것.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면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라고 하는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말씀이 검과 같이 우리를 찌른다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을 찌른다는 거예요. 어떤 마음을 찌를까요? 죄악된 마음을 향해서 찌릅니다. 그러면 반응이 두 가지로 나타납니다. 제 말이 아니라 성경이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 검에 찔리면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찔림을 받아서 회개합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검에 대해서 찔림을 받고 이를 간다고 했어요. 이를 가라. 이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들이 이를 가는 자들이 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은 우리를 살리는 것이지 우리를 죽이는 게 아니에요. 두 번째는 기도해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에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오늘 본문에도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항상 깨어 기도하지 않고는 우리 힘으로는 사탄의 지혜로운 유혹을 물리칠 수 없기에 모든 일에 기도하고 성령의 가르치심과 도우심을 따라야 마귀의 미혹에서 벗어날 수 있고 세상의 탐욕으로부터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믿음으로 살아야 돼요. 여러분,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는 말은 너무너무 많이 듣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믿음으로 산다는 말씀처럼 우리를 견고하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는 말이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우리는 끝까지 믿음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을 보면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내가 믿음이 있는지 나를 스스로 시험해 보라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믿음에 서 있는지 확증을 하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버리운 자니라고 했어요. 내가 믿음에 서 있는지 내 자신을 시험하고 확증하게 되면 내 안에 예수님께서 계시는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될 것이고, 예수님께서 내 안에 계시지 않는다라고 생각되면 나는 버리운 자라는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을 잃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을 확증하고 또 내가 믿음에 서 있는지 시험해 봐야 되는 거예요. 믿음은 우리가 세상을 이길 능력이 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삼 절에 보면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고 의를 행하기도 하고 약속을 받기도 하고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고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확증을 가지고 끝까지 인내하며 승리해야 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범사에 불평과 원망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감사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며 하나님의 구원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죽었습니까? 그들은 하나님이 모래바람으로 가득한 광야에서 주리지 않도록 먹이셨어요.
추위와 더위에도 상하지 않도록 입히시고 물 없는 광야에서도 목마르지 않도록 마시게 하였습니다. 그 은혜에 감사하지 않았고 원망과 불평으로 하나님을 진노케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광야를 지날 때 너희들의 발이 부르트지 않도록 내가 너희들의 발을 감싸고 보호하지 않았느냐. 하나님은 우리의 세심한 부분까지 우리를 돌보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칠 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라. 너희 중에 이십 세 이상으로 된 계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면 무섭습니다. 하나님께 진노하시는 대로 우리의 죄를 다스리시면 저와 여러분이 여기에 살아남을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건방 떨며 살고 있지 않습니까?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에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랬어요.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지. 그러면서도 범사에 감사할 줄도 모르고 살아갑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범사에 감사하는, 한다는 말이 그게 쉬운 말입니까? 쉽지 않아요. 근데 여기에 단서가 붙어 있어요. 어떤 단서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감사할 것을 생각해 보면 너무너무 많아서 여러분 한번 써보세요. 집에서. 나는 이것 때문에 감사하고 이것 때문에 감사하고 감사하고 한번 써보세요. 도대체 몇 가지나 되는지 헤아릴 수 없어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모든 것이 감사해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했어요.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에 보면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하나님 앞에 감사 제사만 잘 드려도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원망과 불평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걸림돌이 됩니다. 다섯 번째, 성령 충만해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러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성령을 따라서 행하면 우리의 육신의 욕심을 이루게 되지 않느냐. 여러분, 죄의 근원은 탐심이에요. 탐심은 우상숭배라고 야고보서에 말합니다. 탐심이 그렇게 무서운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크고 작은 시험을 만나게 됩니다. 삶의 현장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데 한계에 부딪힐 때가 있어요. 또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면서 말씀을 지키려고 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면 막막하게 우리가 고통스러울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때마다 좌절하고 넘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나의 연약한 곳이 어디인가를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고 깨어 기도하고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고 범사의 불평과 원망을 그치고 성령 충만하여 마귀로 하여금 나의 연약함의 빈틈을 공격하지 못하도록 신앙을 잘 지켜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사랑하시고 오늘도 지켜주시고 우리가 무엇이간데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연약함을 알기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옷 입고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